안녕하세요. 이직의 정석 정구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제 저한테 유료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직이 잘 되셔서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지만 또 반대로 정말 본인만의 고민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오늘 컨텐츠가 이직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대부분 공통적인 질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직무를 바꾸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세요. 제가 산업군을 바꾸려고 합니다. 제가 이 일을 계속 해왔는데 제가 직무를 좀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저는 그때마다 직무를 바꾸시는 이유에 대해서 여쭤봐요. 그리고 어느 직군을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그리고 그것의 교집합이 얼마나 되는지 여쭤봅니다. 회사에서 서류를 통과할 때도 그렇고요. 면접을 볼 때에도 크게 관심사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회사에 왜 지원했지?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럼 우리 회사에 뭘 줄 수 있지? 이게 회사에서, 이게 경력기술서에서 요구하는, 또한 면접에서 매번 물어보는 이직사유, 지원 동기, 그리고 회사 기여 방안, 이제 핵심 강점 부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교집합이 명확하다라고 하면 이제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죠. 만약에 동종 산업군, 동일 직무에서 이직하시는 거면은 아마 큰 문제 없이 되실 거예요. 근데 아예 직무가 좀 상이하거나 아니면은 산업군이 상이한 경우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게 되는데요. 그때 저는 이제 냉정하게 그 가능한 범주를 정해드려요. 가능한 범주를 쉽게 말씀드리면은 내가 현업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의 범주입니다. 일례로 제 예전 현업 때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이제 건설 해외 영업 쪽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계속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뭐 설계, 견적, 구매분들이거든요. 근데 설계야 제가 갑자기 엔지니어긴 하지만 갑자기 설계를 할 수 없으니까 이 부분은 빼더라도, 제가 만약 견적팀이면은 이제 그런 하도사들한테 견적을 받아서 가격을 만드는 것들을 하겠죠. 제가 구매라면은 이제 하도사가 아닌 이제 그런 equipment, 뭐 그런 기계, 그런 뭐 자재들, 그런 데들을 컨택해서 금액을 받을 수 있겠죠. 계약 조건은 뭐 제 건설 계약서, EPC 계약서랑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또 현업에서 만나던 분들이 이제 발주처, 그런 디벨로퍼 분들이에요. 시행사분들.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셀링 포인트는 그거죠. 이 친구가 건설사라고 하면 갑이던 아니면 을이던 그쪽에 갔을 때 상대 파트너사의 출신으로서 그 파트너사를 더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종업계로 이직을 하더라도 아니면 조금 다른 업계로 그 산업군 내에서 수평, 수직 이동을 하더라도 그런 부분이 매력적이게 보일 겁니다. 만약에 제가 다른 산업군으로 바꾼다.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만약에 튀르키예 시장을 제가 되게 오랫동안 했었어요. 그러면 튀르키예에 특화된 회사들의 그래도 약하지만 셀링 포인트가 있겠죠. 아예 다른 사람보다는. 그래서 제가 B2B 영업 쪽이라고 했으면은 B2B 영업 쪽에 조금 셀링 포인트가 있겠죠. 만약에 그 산업군이 아니라 제가 컨설팅 업계로 간다. 제가 만약에 학력도 좋고 회사 name value도 좋다. 그럼 이제 컨설팅 업계에서 이제 그런 건설사들을 컨설팅하는 뭐 operation 컨설팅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 셀링 포인트, 그 교집합이 적다라고 하면 가능성은 응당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신랄 같은 가능성을 뚫는다라고 해도 그 이후에는 경력의 연속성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제가 똑같은 연봉을 받기에는 무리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봉을 하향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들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 직무 전환을 또 산업군 전환을 고려하신다라고 하면 선행해서 꼭 이 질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회사에 내가 지원하는 이유가 뭔지, 그것이 합리적으로 들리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것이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도 어떤 이익이 될 수 있는지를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을 기억하시는 것만으로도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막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제 스펙으로는 이 회사에 지원하는 게 내가 도전해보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근데 저는 그때는 꼭 말씀을 드려요. 이제 내가 시도함으로써 내가 드리는 기회비용보다 내가 성공했을 때 얻는 기회비용이 훨씬 더 큽니다. 내가 시도할 때는 사실 이력서 쓰고 만약 면접이 잡히면 면접 보시고 합격하면 그 결과를 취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 시도조차 하지 않으시면 이걸 계속 후회로 갖고 가시거든요. 아, 내가 그때 한번 지원이라도 해볼걸. 아, 내가 시도라도 해볼걸. 이게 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시도를 해보고서 만약에 내가 부딪혔는데 안 된 거면 깨끗이 버릴 수 있어요. 그때는 아, 내가 해봤는데 안 되는구나. 그러면 내가 이 길은 지우고 다른 길에 더 올인해야겠다. 아니면은 내가 시도했는데 만약에 잘 됐다. 그러면 그 기회를 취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시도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내가 확실하게 얻기 위해서 또는 확실하게 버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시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은 한 번은 몰입하시고 한 번은 최선을 다하셔야지 깨끗하게 얻으시던가 깨끗하게 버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 군데 시도를 해봤는데 서류에서 계속 떨어져요. 제 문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공채로 지원을 하시든 또한 헤드헌터로 지원을 하시든 서류 탈락하셨습니다. 이 결과를 많이 받게 되죠. 사실 이 결과조차도 전해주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이유를 알려주지 않는 경우는 더더욱 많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탈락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이게 계속 내 자존감도 계속 깎이게 돼요. 앞서 제가 첫 번째 질문에서 직무를 바꾸는 것, 이거에서도 저는 이제 두 가지 질문을 생각하시고 지원을 하시라는 게, 이게 만약에 내가 여러 군데 지원을 해서 되면은 너무 좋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탈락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이것을 계속 내 거절, 내 자존감을 깎아먹는 걸로 계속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헤드헌터를 하면서 보면은 정말 너무나도 많은 탈락의 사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채로 지원하시거나 했을 때는 그냥 클로징 된 걸로, 그냥 떨어진 걸로만 받아들이시고 이게 내 역량이 모자른 걸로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헤드헌터로서 직접 진행을 하다 보면은 채용 자체가 취소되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어떤 적합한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 회사 여건이 안 된다. 아니면 이 사람을 뽑으려고 했는데 우리 조직 구성이 바뀌었다. 이 사람이 회사를 이제 그만둔다라고 해서 이제 채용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잔류하기로 결정을 했다. 이런 경우에 그냥 갑자기 진행하던 채용 프로세스가 그 TO 자체가 없어지면서 그냥 취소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채용이라는 것은 가장 적합한 한 명을 뽑는 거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게 적합한입니다. 이제 적합하다라는 것은 너무 오버되는 경우를 뜻하지도 않아요. 실제로 제가 뭐 여러 포지션들 진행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여기 지원했지? 라고 생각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회사에서 떨어뜨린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변호사 포지션인데 우리 회사 대표이사보다도 연봉이 높은 경우가 있어요. 뭐 로펌에서 지원을 하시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 회사에서 이 회사도 연봉 테이블이 낮은 편이 아닌데 그것보다도 훨씬 상회하는 경우. 근데 이분은 이제 조금 약간 아이도 낳고 워라밸을 위해서 이직을 하시려고 하는데 이제 이 회사에선 부담스러운 거죠. 그런 경우에도 탈락을 합니다. 이분이 역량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단지 적합하지 않은 이유에서요. 뭐 당연히 연차에서도 경력에서도 심지어 성별에서도 이렇게 갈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특히 요즘과 같은 불경기 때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서류에 탈락하는데 제가 어떤 걸 더 보완하면 되죠? 근데 이게 계속 자존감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다른 것들을 시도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정말 필요 없는 자격증, 아니면 정말 도움이 안 되는 뭐 영어 성적을 늘리는 것들, 이게 신입 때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경력직에서는 큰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뭐 생각해보세요. 회계직무인데 토익 700이나 800이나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영어를 아예 쓸 일이 없는데. 네. 그리고 괜히 다른 자격증, 정말 내가 봤을 때도 크게 필요하지 않은데, 그리고 회사에서도 크게 인정해주지 않는데, 내 불안감 때문에 건드리는 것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다른 데 엄한 데에다 이렇게 돈을 쓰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꼭 말씀해 드려요. 이제 이직에서의 재료는 철저하게 경력입니다. 다른 어떤 자격증도 어학성적도 아니에요. 이거를 역으로 바꿔보면은 이제 해당 서류에 탈락할 때 어떻게 보면 내가 한 번은 내 이력서를, 한 번은 내 면접 스킬을 복귀해 볼 필요는 있지만 사실 그 이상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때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은 시도를 계속하되 거절을 쌓아두지 않는 겁니다. 이제 한번 내가 소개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그 사람하고 잘 안 됐습니다. 잘 안 맞았어요. 서로 싫어해요. 근데 그때는 그냥 쿨하게 흘려보내잖아요. 그거를 계속 내 거절로 쌓아두기보다는 아, 내가 안 맞는구나. 아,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치우게 되는데 채용에서도 똑같은 것 같아요. 지나간 인연에 대해서 그거를 내 부족함으로 판단하기보단 그냥 나와 맞지 않은 다른 회사라고 판단하고 버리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이득입니다. 네, 이거를 계속 한번 복귀하는 것 이상으로 계속 내가 계속 곱씹어봤자 나오는 거는 결국 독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하나는 직무를 바꾸는 것. 두 번째는 내가 이 직무 지원해봐도 될까요? 이런 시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계속 서류 떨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이 세 가지 모두 다 답은 결국 시도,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 채용이라는 것은 결국 나한테 가장 적합한 회사 하나만 만나면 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명한테 구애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또한 이 시기에 나한테 손을 내민 하나의 기업을 만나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 가운데 내가 계속 거절을 쌓아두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나한테 가장 좋지 않은 행동이에요. 또 시도를 하지 않고 그것을 계속 후회로만 또한 고민으로만 쌓아두는 것도 결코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실제 연봉 협상하며 입사하시는 확률이 몇 프로가 될 것 같으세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50%가 되지 않으세요. 실제로 제가 컨설팅했던 분도 되게 금융권에서 이제 스타트업 이사로 제안을 받으셨는데, 막상 그 제안을 놓고 이제 그전에는 너무나 이직하고 싶었었는데 정작 그 제안을 받고서 이제 이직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경우였어요. 그리고 숱한 고민과 가족과의 상담 가운데 결국 회사에 잔류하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시도 자체가 되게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시도를 통해서 그 문 앞에 섰을 때만 비로소 내가 원하는 게, 내가 바라는 게 진짜인지 가족의 마음까지 알 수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계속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 번은 가볍게 시도해 보시는 것을, 그리고 계속 시도 중이라고 하시면은 지금 잘하고 계신 거니까요. 그 거절을 쌓아두지 말고 계속 지속하셨으면 합니다. 네, 채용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시즌인데요. 네, 예전처럼 많은 공고들이 올라오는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어느 때든 기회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결국 포기하지 않는 분들이 잡는 것 같아요. 네, 이직의 정석 정구철입니다. 감사합니다.